그래.
유하.
아, 이거 해, 이거.
재밌게 보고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옷 갈아입자.
도착을.
했습니다!
기름 떨어져서 그래.
기름 떨어진다고 저러나?
응.
방학 처리 됐겠지.
요거 가만히 있는 애들은 뭐야? 잘라야 되는데. 아, 귀찮아. 야, 이거 접시 하나 더 없냐? 접시 많이 없어.
뭐, 뭐 줘?
그 큰 거 줘봐.
벌레, 벌레가 이런 거 아니고?
어.
벌레 아니야. 쟤야, 쟤.
여기 딱 했으면 너 간장.
스테이크 주세요.
예, 생각보다 고기 좀 스컬. 아.
별로라고?
아니, 작게 사, 좁게 샀나?
아니야, 삼, 우리 소시지 합치면 삼천 그램이야. 인당 오백 그램씩 먹으면 돼.
나 주보를 좀 더.
고기 구워진 거 여기 두면 될 것 같아.
아까 사고
Excuse me. Oh, this is potato and 고추 is
이거 한번 진짜 쓰레기통 있나요?
칼, no, no, no 칼.
여기 일단 여기다 쓰레기 넣었어.
칼이 없어요. 이거를 자를 수가 없어요.
가위로 잘라 그냥.
그래서 가위로 잘라야 돼요. 야, 너 하나 먹어. 오케이.
오케이.
어떤? 고기 어떤?
고기 긴, 어, 너 하나 먹을래?
테이블이 작네.
자. 음.
고기 맛있다.
이거 뭐야,
냐옹.
나 가, 동물이랑 같이 밥 먹은 거 트라우마 있어.
그대 모습에
왜?
같이 밥 먹다가 고양이가 책상 위에 뛰어올라가지고 <laughs> 조기 다 엎어 난리 쳐가지고.
동물. 네. <laughs> 아이고. 언제?
예전에 이 년 전.
사라져버려.
그럼 재수할 때네? <laughs>
일단 수능 볼 때. 일단 보고는 있고.
어.
먹습니다.
오,
야, 이게 삼겹살 다 먹었네?
삼겹살이 마지막 게 다 사라졌어. <laughs> 가져온 게 금방 사라지네.
금방 먹어.
어?
오케이.
시작. 병력 일상. 여기 뭐 있다. 아!
뭐 있긴 했는데. 됐다 됐다 됐다.
오, 됐다. 이거 나머지도 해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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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내 거야, 내 거야. 오, 됐다, 됐다, 됐다.
야, 글씨 쓰기 할래? 아, 이게 뭐라고 이쁘냐?
아, 꺼진다.
아름답죠잉?
나도 도와줄게.
어! 됐다 됐다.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거 뭐야?
뭐야 저 뭐야 저거.
아, 아래 있다, 아래 있다 타는
이거 뭐야?
아래 아래쪽에 있네.
게.
아, 오케이, 오케이.
저쪽 아래쪽에 있어서 그래. 저쪽에 붙여줄게.
플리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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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이거 우리 고삼 때 이러고 있었는데.
야, 난 불이야.
너 좀 아래쪽에 붙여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오야, 야.
아래쪽에 붙여줄게. 누구? 제 지훈이.
어, 됐다.
됐다 됐다. 후.
이 페트로 아브라카타브라.
이거.